캡을 쓰고. 아까 그럼 가정용 모다하고 이건 농사용 모다하고 가정용 모다 다른 모양이죠?
이건 농사용 모다요. 네, 가정용 모다 물 푸는 거. 내가 보기에는 방금이 너무 멀어. 반대 뿌려야 되겠다.
안녕하세요. 작물TV 닥터크롭입니다. 오늘은 저기 농업용 관정을 여기 판지가 한 달, 두 달 정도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 자동 펌프를 연결해서 오늘 요 물이 잘 나오는가 한번 보려고 합니다. 물이 잘 나오면 여기 곧 고추를 심을 건데 이 하우스에 물을 많이 공급해 줄 수가 있겠죠. 자, 요 어떻게 잘 나오는가 한번 설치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혼자 설치해야 되는데 잘 할지 모르겠네요. 기본적으로 자동 펌프 가게에서 이렇게 여과기 그리고 이렇게 부속을 다 달았습니다. 달아왔기 때문에 그냥 여기 설치만 이렇게 하면은 물이 잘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그거를 한번 확인하려고 합니다. 물론 잘 나오겠죠. 자, 여기 이제 호스를 밀어 넣어야겠죠. 예, 관정 속에 이제 흡입할 수 있는 호스를 이렇게 밀어 넣었습니다. 이거 한 8m 정도, 여기 0.5마력 자동 펌프인데 호스는 8m 정도 그렇게 잘라왔어요. 이렇게 호스가 잘 들어가네요. 예. 그리고 여기 미리 여기에 끈 설치해 놨는데 여기 이렇게 설치해서 순서대로 이렇게 집어넣으면 됩니다. 흡입구에. 예, 간단하게 설치는 다 했습니다. 이렇게 연결 다 했고 여기에 마중물을 넣고 물이 잘 나오는가 안 나오는가 전기를 꽂아 보면 되죠. 예, 잠깐만. 이제 마중물을 여기에 넣겠습니다. 예, 마중물은 뭐 적당하게 부어주면 되고요. 네, 물이 나오는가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콘센트가 여기 있네요. 여기다가 꼽으면 되죠.
한 손으로 하는 게 잘 안되네. 자, 이제 전기를 꼽았습니다. 올라올까요? 물이 이거는 여과기. 오, 예, 오, 물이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응? 아니, 이것도 저번처럼 똑같은 거네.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날까?